팔월 팔일 블랙핑크가 데뷔 칠 주년을 맞이합니다. 한국 스타벅스와 아시아 스타벅스들은 공동 프로모션으로 블랙핑크 카드와 엠디를 출시하였습니다. 먼저 BlackPink, 이렇게 블랙핑크를 대표하는 두 가지 색상의 카드가 아시아 전역에 출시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경우에는 이런 특별한 전시 부스를 마련하고 매장 내부에도 블랙핑크를 대표하는 색상으로 매장을 장식하였습니다. 이렇게 매장 앞에 핑크색 차량을 배치하는 등 굉장히 큰 행사를 가졌습니다. 오히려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 매장의 경우 다소 약해 보이는 듯한 프로모션을 진행했는데 간단한 입간판이라든지 이런 상품 안내에 대한 설명 등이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카드뿐 아니라 이런 keychain도 출시가 되었고요. 여권용 지갑도 출시되었습니다. 블랙핑크 심볼과 함께 출시되었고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고급 박스에 담긴 텀블러도 출시가 되었는데요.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블랙핑크 스타벅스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박스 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엔 검정색 텀블러가 들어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핑크색 텀블러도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검정색 텀블러 그리고 핑크색 텀블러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각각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 제품이 좀 대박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고급스러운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구만 오천 원입니다. 열어볼까요? 텀블러에 장식을 한 것 같습니다. 색깔이 굉장히 반짝반짝하는데 무게감도 꽤 무겁습니다. 이게 이전에 봤던 텀블러는 플라스틱 같은데 얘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금속재입니다. 뭐 구만 원이라는 가격이 좀 이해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비싼 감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발매 당일 매장에는 한 개씩 들어왔는데 저는 운이 좋아서 한 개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텀블러가 중고나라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정가는 구만 오천 원입니다. 저는 하나를 구매를 했지만 친구에게 주기로 했기 때문에 아쉽지만 미련은 없습니다.
저는 카드만 수집하기 때문에 이런 엠디들은 수집 목적으로 구매하지는 않습니다. 주변의 지인들이 구해달라고 할 때 카드 잔액 소집 목적으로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엠디 컬렉터인 친구에게 곧 발송될 것입니다. 블랙핑크 이전에 한국에서 비티에스 카드가 먼저 출시가 되었습니다. 당시 비티에스는 국내에서만 프로모션이 되었고 블랙핑크처럼 동남아에 함께 출시되거나 글로벌 프로모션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당일 블랙핑크만큼 큰 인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베어리스타 카드가 출시되었습니다. 두 개의 카드가 출시되었고 이 카드는 접촉식 방식으로 사용되는 카드입니다. 원할 경우 이렇게 두 개의 카드를 스탠드용으로 세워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keychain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실제로 결제하는 사람을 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비티에스와 블랙핑크 카드, 여러분 어떤 것이 더 마음에 드시는지요? 블랙핑크 카드와 엠디들 그리고 비티에스 카드를 살펴보았습니다.